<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피트니스 <laughs> 아, 내가 먼저 할 거야.
왜 그래, 진짜. 알겠어요.
피트니스 트레이너 박필호입니다.
필라테스 강사 김현수입니다.
네, 오늘은 좋은 센터 고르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진짜 궁금했어.
진짜 궁금했어요? 오케이.
궁금했어.
좋은 센터 고르는 기준이 있으세요? 만약에 내가 헬스장을 등록을 하고 싶어. 그럼 주변에 이제 헬스장을 돌아다니면서 어디가 좋을까 막 이렇게 발품 뛸 거 아니에요?
네.
좋다고 생각하는 기준.
저는 보는 게 약간 청결 상태랑 그 다음에 인테리어. <laughs> 저 아무래도 관종이다 보니까 인스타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예뻐야 된다고 센터가. 약간 그런 것도 좀 보고. 근데 기구는 솔직히 제가 헬스장 기구 뭐가 좋고 뭐가 안 좋은지 몰라요. 필라테스 쪽은 빠삭한데 헬스 쪽은 잘 모르겠더라고. 그런 거. 기구 좋은 거 보는 법, 뭐 이런 거.
오케이. 보통 운동 쪽에 있으신 분들은 이제 요 정도 생각하시는데 일반인 분들은 더 모를 거예요. 그래서 가면 보통 물어보는 게 얼마예요? 뭐 할인 얼마나 해줄 거예요? 뭐 요런 것들을 많이 물어보셔서 이제 가격도 많이 보시는데, 제가 생각하는 헬스장 괜찮게 고르는 방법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아, 가격도 중요하죠. 네.
그래서 요거를 좀 참고하셔서 진짜 중요한 본질을 한번 더 이렇게 본질적으로 좀 들어가서 좋은 곳을 골랐으면 좋겠어요.
네.
일단 첫 번째, 빠밤 이런 거 아니죠?
아, 짜증나요.
첫 번째, 접근성이 좋아야 돼요.
<laughs> 오랜만에 만났는데. 아, 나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 맞아.
아무리 좋아도 막 강남에 막 엄청나게 막 잘 가르치는 스포츠 코치가 있는데 우리 집은 수원이야.
가까워요. 맞아.
의미 있어요?
의미 하나도 없죠, 솔직히.
접근성. 일단 우리 집 근처에 가까운 곳이어야 돼요.
가까워도 안 가는데.
무조건이에요. 이게 제일 좋아요.
맞아, 맞아.
좋은 센터인데 우리 집에 가까이 있다. 감사해야 됩니다. 축복받은 거예요, 정말로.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접근성 좋아야 되고요.
접근성, 맞아, 맞아.
두 번째, 아까 연수쌤이 말씀해 주신 거, 청결, 분위기, 이걸 봐야 돼요. 일단은 규모가 큰 대형 센터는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어쨌든 내가 갔을 때 내 운동 바운더리가 좁아지는 거고요. 작은 센터라 그래서 아우 여기 왜 이렇게 좁아 운동하기 힘들 이런 거 아니에요. 좁으면은 좁은 만큼 수용 인원이 적어져서 내 운동하는 바운더리는 어쨌든 비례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넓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 무조건 좁다고 나쁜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규모는 상관이 없는데 청결은 무조건 중요해요.
맞아, 맞아.
넓어도 청결해야 되고요, 좁아도 청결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 사람들이 쓰는 뭐 정수기 근처라든지 아니면 기구에 땀이 묻어 있는지 이런 거를 어떻게 관리하는지, 당연히 실시간으로 이제 회원들이 운동을 하니까 땀이 아예 안 묻어 있을 수는 없어요. 하지만 보면 알아요. 아, 여기는 그래도 관리를 하는구나 안 하는구나 이런 것들.
맞아.
그리고 그래서 이제 청결 요거 되게 중요하고요. 세 번째, 아까 이제 기구 말씀해 주셨는데 기구랑 트레이너 요런 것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떻게 보면은 가장 중요한데 좋은 트레이너 선생님을 어떤 식으로 구분해낼 수 있을까요? 요건 이제 약간 좀 PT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좋은 트레이너인지 아닌지 좀 구분하는 방법.
필호쌤은 너무 훌륭하신 트레이너님이죠.
그러니까
지식이 약간 많아야 될 것 같아요. 약간 교육열도 약간 좀 있어야 되고, 아무것도 모르는데 진짜 너 이것만 해, 너 이거 할 수 있어, 막 이렇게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이게 왜 이렇게 해서 이런 운동을 해야 된다. 약간 이렇게 약간 지식적으로 조금 운동을 알려줄 수 있는 트레이너님이 좋은 트레이너님인 것 같아요.
그거를 처음 만났는데 어떻게 알아요?
좀 약간 던져보는, <laughs> 떠보는 거지.
뭐라고? 떠보기.
아, 떠보는 거 장난이고. 아, 그런 것도 약간 프로필이 있잖아요. 헬스장 가거나 필라테스 샵 가면은, 이렇게 정렬이 되어 있잖아요.
그치.
뭐 수상 내역이라던가, 뭐 그런 거 보면 알 수 있지 않을까.
맞아요. 맞아요. 프로필도 조금 참고가 되는데 보통 좋은 트레이너를 고르는 방법 중에서는 일반인들이 이제 PT에 좀 관심이 있어서 헬스장을 갔어요.
어,
그래서 이렇게 상담을 하는데 뭘 물어볼지 모르는 거야. 이 사람이 어떻게 좋은 트레이너인지 아닌지 겉모습은 좋아.
예, 응, 응.
근데 진짜 실력이 궁금해. 그러면은 여기 부분에선 어떤 식으로 조금 질문을 하거나 조금 하면 좋냐면, 프로필은 참고만 하세요.
어, 궁금하다. 어,
이거는 프로필을 약간 뭐랄까 아기 스포츠단에서 뭐 수영에서 1등 했다 뭐 이런 것도 사실 프로필로 쓸 수 있고, 뭐 어디 무슨 사설대회에서 이런 그런 프로필들을 약간은 만들 수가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프로필보다 지금 회원 관리를 어떻게 하고 있고 회원들 소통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하고 계신 거 있으면 좀 보여주세요. 혹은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 요 질문이 가장 날카로운 질문이에요.
회원 관리를 어떻게 하고 있나요? 이런 거?
회원 관리를 지금 PT를 관리하고 있는 회원님 중에 하고 있는 걸 실제로 한번 보여주세요.
어,
어떻게 보면 커리큘럼을 요구하는 거죠. 내가 이런 식으로 이제 관리를 받겠구나.
음,
지금 회원 관리 어떻게 하고 계신지. 그럼 보통 식단 관리한다고 사진들 막 보여줘요.
아, 그게 신뢰되는 말이 아닌 거죠?
그런 거 보여주고, 어느 정도, 그러니까 자기가 그거는 좀 관심 있게 봐야 돼요. 아, 이 선생님이 그냥 형식적으로, 왜냐하면 회원이 한두 명이 아닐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그냥 형식적으로 해주는지 아니면 진짜 식단에 대한 피드백이 디테일하게 들어가는지, 그 다음에 개인 운동 숙제를 좀 내주거나 운동을 자꾸 할 수 있게끔 동기부여를 계속 넣어주는지, 요런 것들을 조금 하고 있는 트레이너다.
음, 인바디 체크도 계속 해야 되고.
일단은 좋은 트레이너예요. 그 다음에 머신 같은 경우는 요즘 뭐 외국계 좋다, 국내산계 좋다, 뭐 카피 제품이 있다 뭐 이런데 일반인들은 잘 몰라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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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헬스장 1일권을 끊으시든 아니면은 그냥 한 번쯤 둘러보고 가도 돼요 하면은 한 번쯤은 둘러보라 그래요.
응. 어, 체형.
왜냐면은 등록을 시켜야 되니까 사용해 보세요. 사용하는 거 무료예요. 제가 그래서 저는 1일권씩 끊으면서 헬스장을 투어를 다니거든요. 어떤 머신들이 좋고 뭐가 새로 나왔고 신제품 한번 써보고. 근데 구형이 더 느낌이 잘 오는 것도 있고요. 구형이 더 이 느낌이 잘 맞는 것도 있어요. 사람 신체형이 다 달라서.
어,
그래서 중요한 거는 써보시고 아, 이 느낌이구나 라고 생각 들면은 좋은데, 사용 방법을 몰라서 초보자들은 써보지도 못하겠어요.
아,
그러면은 트레이너한테 알려달라고 하세요. 그럼 트레이너가 알려줄 거예요. 거기에서 그래도 수업이 없는 트레이너나 아니면 다음에 오세요 해서 시간을 잡거나, 그럼 그 트레이너가 나 알려줄 때 그 사람의 친절함도 볼 수 있고, 요 정도는 헬스장에서 보통 해주거든요.
음, 아, 그래요? 어,
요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접근성, 그 다음에 분위기 청결, 그 다음에 트레이너나 머신을 내가 이거는 직접 사용해보기.
트레이너. 맞아, 맞아. 비싼 거라고 다 좋지는 않더라고요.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좀 도움이 됐나요?
좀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완전 됐겠지.
<laughs> 물론 완전까지는 아닌데 약간 찝찝하긴 하거든요, 근데. 근데 도움 될 것 같아요. 근데 저 진짜 궁금한 거 있어요. 그 뭐지? 트레이너님들은 식단까지 다 해주시잖아요.
네.
식단을 원하시는 회원님들도 많고.
어드바이스는 하시죠.
그런 거 할 때 안 귀찮으세요?
귀찮아요. 솔직히 말하면,
아니, 제 친구가 지금 PT를 받고 있는데 12시에 막 카톡을 보내는 거예요.
네.
트레이너님한테 너 시간 지금 12시다.
네.
그래서 아니 이거 무조건 PT쌤이 보내라고 했다. 자기는 PT쌤이 하라고 해서 하는 거다라고 하더라고요.
응, 응. 네. 네.
자기도 하기 싫은데 자기도 보낸다고. 그래서 이게 맞는 건지 전 너무 궁금했어요.
이거는 맞아. 이거 사람마다 다른데 저 같은 경우는 회원님한테 뭐라 그러냐면 24시간 연락 가능합니다.
어, 예.
제가 연락이 안 오면 저는 그때 자는 거예요. 저는 그냥 항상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아,
그래서 카톡이 와 있거나 문자가 와 있으면 제가 보는 대로 확인을 해줘요.
예, 예,
그게 뭐 밤 11시든 새벽 3시든 깨 있으면 해주고 아니면은 잘 때는 못하고.
예.
근데 어떤 트레이너는 회원님 지금 몇 시예요?
응,
한 12시, 밤 12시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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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좀 실례잖아요. 이거는 트레이너가 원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것과 트레이너가 원하는 것을 약간 좀
안 맞는 트레이너는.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소통을.
어, 그게 맞는 건가, 아닌 건가.
그래서 24시간 상시 대기하고 있는 트레이너한테 PT를 받다가 갑자기 밤 10시 퇴근 이후에는 피드백을 안 주는 트레이너한테 갔다.
아, 일을 안 하는, 어,
그럼 이제 약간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는 거지. 이거는 룰이 없어요.
그러니까.
정해진 규칙이 없어.
아, 그렇답니다.
트레이너마다 자기 스타일이 달라요. 그래서 요거는 스타일입니다.
필호쌤 어떤 스타일이에요?
저는 24시 365일 연중무휴.
24시. <laughs> 그럴 것 같아.
궁금한 거 있으면 남기세요. 제가 확인하는 대로 보내드릴게요. 확인 안 하면 자거나 노는 거니까 그때는 기다리세요.
괜히 뭐 물어보려다가 질려서 나가 떨어질 것 같은 스타일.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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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다시 잡아오지. <laughs> 밀당을 잘해야 돼.
아, 괜찮아, 알겠습니다. 했는데 계속 얘기하는 스타일일 것 같아. 아니에요?
좋아요. 여러분들 좋은 헬스장 잘 골라서 꼭 운동하시길 바라고요. 지금까지 피트니스 트레이너 박필호였습니다.
필라테스 강사 김현수였습니다.